어제 닭갈
아, 어제 내가 했던 쌤은 그 쌤이었다. 수학쌤.
자, 그래서
기억을 막 왜곡하고. 5,000원이나 내놓으라고 빨리.
아이고.
이쪽 유형 5에서는 이제 계산을 할 수가 없는 거니까 원래 대소비교는 빼든지 나누든지 뭐 이제 그런 것들을 해야 되는데
글로 하고 있는데. 응? 글로 하고 있는데.
지수는 계산이 힘드니까 여기서 이제 그래프의 교점을 통해서 볼 건데, 예, 이게 이제 수투에서는 사이값 정리랑 똑같은 개념이 됩니다.
너 글로 너 글로.
그래서 71번을 보시면 세 실수 ABC가 근데 이제 여기가 2의 A하고 A분의 1을 계산을 할 수가 없죠.
예.
이걸 만족하는 걸 찾기가, 그지?
예.
종류가 서로 달라서 그래서 얘를 2의 x승하고 x분의 1의 이제 교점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면 얘도 증가만 하고 얘는 감소만 해서 한 점에서만 만나는 거야.
감소.
그 다음에 똑같이 이제 2의 b분의 1을 b 하면은 이제 요거는 2의 x분의 1하고 x의 교점을 찾아야 되는데 우리가 아직 요거 그리는 걸 이제 안 배웠으니까 요렇게 하기는 힘들죠.
Yes.
그래서 양변에다가 이제 로그를 씌우면 x분의 1 요게 로그 2의 x니까 얘하고 얘의 이제 교점을 보면 x분의 1을 이제 공통으로 만들 수 있지.
로그 2x.
그럼 세 번째 것도 x분의 1하고 로그 3의 x의 이제 교점을 찾으면 되는 거니까 얘네 셋의 이제 교점을 가지고 비교를 하겠대. 자, 그럼 이제 지수함수나 로그함수는 이제 0과 1 사이를 크게 그려야 되니까 얘는 이제 0,1이고 뭐 1,2니까 뭐 요렇게 해서 이제 그리면 되는 거죠. 로그 2x는 1,0이고 2,1이니까 얘는 이렇게 그리면 되는 거고, 로그 3의 x는 1,0이고 3일 대 1이니까 얘는 이렇게 그리면 되는 거죠. 그죠? 그럼 x분의 1 그리면 1일 때 1이고 2일 때 2분의 1이고 3일 때 3분의 1이고 뭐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얘는 x분의 1 그래프는 이렇게 이제 그릴 수 있어. 그럼 요 점이 A가 되는 거고요. 얘가 B가 되는 거고 얘가 C가 되는 거니까 금방 찾을 수 있지?
됐어? 그렇게 해갖고 이제 대소관계를 찾으면 되는데 계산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서. 자, 그래서 그 73 같은 거는 복잡하니까 이거는 B를 써도 되는데, 근데 하여튼 이제 어떤 조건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mn을 찾아라 라고 했냐면 1보다 크고 m의 n-5승이 n의 n-8승보다 큰 요 조건을 만족시키는 mn에 대해서 대소를 비교하래. 그러니까 이제 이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적당하게 mn을 하나 잡으면 돼. M이랑 n이 자연수니까 얘가 1보다 커지려면 위에가 양수돼야 되죠. N이 6 이상, m은 10 이상 뭐 이렇게 돼야지. 아니 10이란다. 9 이상 뭐 이런 식으로 돼야 요 위에가 1보다 커져, 그지?
예.
Mn은 자연수니까. 그러니까 적당하게 그냥 계산하기 편한 걸로 m을 10 이렇게 잡으면, 그죠? 그럼 n 제곱 뭐 이렇게 되잖아. 10이라고 m을 적당하게 10이라고 이렇게 잡으면, 그지? 그러면 이걸 만족하게 n을 잡으려면은 n이 뭐면 되니? 뭐 6 정도 하면 1보다 크고, 그지? 예, 여기가 이제 그러면은 10이고 얘는 36이니까 되지.
예.
뭐 그냥 적당하게 이렇게 놓고 대소 비교를 하셔도 똑같습니다. 원래는 이제 식이 복잡해 보이니까 이제 나누는 거지만, 됐죠? 그래서 그런 거 보는 거야. 저기 이게 78하고 79가 비슷한 건데, 그러니까 78은 좌표평면에 있으니까 한 개씩 한 개씩 한 개씩 비교하면 되고, 그러니까 고정점들을 찾아 나가는 거야, 요거 자체가. 그럼 79는 우리 이제 대소 비교를 할 건데 밑이 다 A죠.
네.
밑이 똑같으면 그래프를 그리는 거고 밑이 다르면 지수를 통일할 거야. 그래서 이제 A, A의 A승, A의 A의 A승의 이제 대소 비교를 이제 볼 건데, 그럼 이제 자, 0과 1 사이를 크게 그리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지금 A가 2분의 1보다 2분의 1하고 1 사이라고 했으니까 0,1 지나고 보기 편하게 하려고 A를 조금 2분의 1에 가깝게 이렇게 이제 그렸어. 그지? 그럼 이제 얘가 A의 1승하고 A의 A승하고 A의 A의 A승하고 세 개를 비교할 건데 밑이 똑같으니까 그래서 이제 요 A의 X승을 이제 하나 두는 거야. 그럼 1 넣었을 때 요 값이 A죠.
그죠? 그러면 이제 요거는 ax승에다가 a를 넣어야 되니까 a 좌표를 찾아야지. 그럼 a 좌표를 찾으려면 이렇게 이제 y는 x를 이렇게 이제 그려놓으시면 여기가 a니까 이렇게 가서 만나는 요 점이 a, a지. 그래서 이때 여기에 이제 a가 됩니다. 그래서 a를 집어넣은 요 값이 a의 a승이죠.
아, 예.
그지? 그럼 여기서 이렇게 만나는 여기가 다시 또 a의 a승이죠. 그럼 요걸 이제 다시 올라가서 요 만나는 요 점이 이제 요 점이 a의 a의 a승이 된 거야. 됐어? 여기가 a고. 근데 생각해봐. a가 밑이 1보다 작잖아. 그럼 감소니까 부정이지. 부정에 부정을 했으니까 긍정이 돼서 증가한 거야. 그지? 그럼 얘가 이제 긍정이야. 그러면 이제 부정에 긍정을 한 거잖아. 그러니까 다시 부정이 되는 거니까 감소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시 이제 줄어드는 거지. 됐어요? 그래서 A의 A승이 제일 크고 그 다음에 A의 A의 A승이 되고 A가 제일 작다. 뭐 요렇게 됩니다. 맞나? 요게 A였지? 여기가 A. 그 다음에 집어넣어서 요렇게 올라간 게 A, A승. 그래서 요렇게 해서 만나는 요점이 A, A, A승. 하여튼 요렇게 밑이 똑같으면 그래프를 그리는 거야, 그래프를. 자, 그래서 저기 무엇이냐, 83을 하나 볼게. 83을 하나 보시면 자연수 n에 대해서 마이너스 x 더하기 n하고 로그 2의 x의 절대값이 만나는 걸 찾아라. 그러니까 우리 이제 마이너스 x 더하기 n은 잘 아직 모르는데 n을 모르니까 로그 2의 x는 이제 알고 있으니까 얘를 먼저 그려놓고 이제 생각을 하자. 그러면 로그 2의 x 찾으면 그럼 이제 0일 때 1이고 1일 때 0이고 이제 2일 때 1이니까 로그 2x는 이렇게 그려지고요. 그 다음에 2분의 1일 때 1이 되는 거니까 이건 꺾을 거라서 이렇게 그려집니다. 그럼 여기가 이제 2가 될 때는 이 값이 4분의 1이겠지?
됐죠? 그래서 이제 기역부터 해볼게. A2를 찾아라. 그러면 요점, 요점, 요점 이렇게 이제 쭉 지나는 직선하고 만나는 요점이 A2잖아. A2. A2는 4분의 1보다는 오른쪽에 있는 거죠. 그지? 그 다음에 AN은 양수니까 양변에다 곱하면 0보다 크고 AN 플러스 1은 AN보다 작냐 이렇게 물어본 거니까 감소함수냐 이렇게 물어본 거야. 그러면 A2가 여기 있지?
네.
A3는 이렇게 그리면 되잖아. 그럼 더 이쪽이랑 만나겠지?
네.
A4는 더 이쪽, 더 이쪽, 더 이쪽, 더 이쪽이니까 Y축에 점점 점점 가까이 다가가니까, 그죠? 작아지는 거죠?
네.
그래서 니은 참. 자, AN은 찾았고 지금 BN이 이쪽에 있는 애래. 이쪽에 있는 애가 BN인데 여기가 BN이야, BN. 여기가 나중에 가면 여기가 N이고. 그지? 그럼 BN은 어디 위에 있냐면 마이너스 BN 더하기 N이면서 로그 2의 BN 요 위에 있어. BN은 요 직선하고 얘를 이제 동시에 만족시키는 점이니까. 그죠? 그럼 BN은 N보다는 작고요. 자, 그래서 이제 디귿을 보시면, 자, 양변에다가 n을 곱하면 지금 뭐라고 했냐면 n 마이너스 로그 2의 n 하고 bn n이냐 이렇게 물어보는데 뭐 이거는 당연히 참이지. bn이 n보다 작으니까. 그럼 이제 n 마이너스 로그 2의 n이니까 우리가 여기만 보여주면 되죠. 그러면 n 마이너스 bn이 로그 2의 n보다 작으면 참이고 아니면 거짓이래. 근데 n-bn이 지금 뭐냐면 로그 2의 bn이죠?
음.
요게.
어.
그래서 로그 2의 bn은 로그 2의 n보다 당연히 작지? bn이 여기 있고 n이 여기 있고 bn이 여기 있으니까.
음.
그래서 디귿 참. 뭐 이렇게 이제 찾으시면 된답니다. 계산하는 문제들이 아닙니다. 그 예전에 비해서 조금 많이 뺐어 이게.
어.
그 요즘에는 좀 모의고사랑 이쪽에서 좀 덜 나와가지고.
그죠.
요게 이제 대소야, 대소. 그래프를 그려서 비교를 하는 거야. 계산을 하기가 힘드니까.
됐어? 그래서 이제 역함수는 뭐 지수하고 로그하고 밑이 똑같은 지수 로그가 나오면 이제 역함수가 되는데, 역함수는 마찬가지로 간단한 거는 그냥 역함수를 구하셔도 되고, 뭐 지수 반대가 로그니까. 그게 이제 아닐 때는 성질을 쓰는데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다, 뭐 이런 성질을 씁니다. 그래서 그거는 그냥 역함수니까 해봐도 되겠지. 그래서 그 중에 98을 하나, 98, 99를 이제 보러 갈 건데, 그죠? 그럼 우리 이제 지수 함수하고 로그 함수는 이제 역함수가 이제 교점을 뭐 갖는다 이러려면 우리 이제 증가함수일 때는 f가 우리 이제 증가함수면 증가함수든 감소함수든 둘 중에 하나여야지 역함수를 갖는데요. 그럼 이제 위가 이제 y는 x야. 그럼 이제 증가함수면은 얘가 이렇게 해서 두 점에서 만날 수 있고, 지수함수 모양이 이렇게 생겼으니까. 그 다음에 뭐 잘하면 접할 수도 있겠죠?
예.
이렇게. 그 다음에는 안 만날 수도 있고, 그지?
예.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요때가 이제 기준이야, 기준. 지금은 요거를 이제 미적분을 해야지 알 수 있으니까 그냥 수원에서 나오는 거는 이렇게 만날 때는 밑이 루트 2, 루트 x랑 y는 x 교점은 마찬가지로 계산하는 게 아니니까 적당하게 탁 넣어서 찾는 겁니다. 2 넣으면 되죠?
네.
4 넣으면 되죠? 그래서 얘가 뭐 2,2하고 4,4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안 만날 때는 <clears throat> 나올 수 있는 게 이제 수원에서는 요거밖에 없어. 그래서 얘가 1.414 이럴 때는 두 점에서 만나고 1.717 이럴 때는 안 만나는데, 그래서 이제 우리가 요걸 나중에 이제 미적분 가서 배우면 요게 2의 2분의 1이거든.
어.
AX승에서 요 A가, 그래서 요게 대략 1.44 정도 나온대. 그러니까 1.414니까 얘는 두 점에서 만나고 1.7이면 44보다 크니까 안 만나고 뭐 이렇게 된다.
1.2.
됐어? 이건 나중에 미적분 가서 배워. 그래가지고 증가함수면 이렇게 두 개던가 하나던가 안 만나든가 이렇게 셋 중에 하나래. 감소함수는 수능 범위는 조금 벗어나긴 하는데 정석에는 있어. 실력 정석 문제거든. 이 옛날 면접 문제라 가지고.
감소함수도 그냥 하는 김에 대충 내용을 볼게. 우리가 이제 증가함수면은 저렇게 교점이 있으면 y는 x랑 만나고, 감소함수면은 어디서 만나야 되냐면 감소함수하고 역함수의 교점은 y는 x이거나 아니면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k 위에 이제 존재를 해야 된대. 이 말이 뭐냐면 그러니까 a, a가 있거나 아니면 a 넣는데 b에서 만약에 교점이 생기면 b, a도 반드시 교점이 된다. 뭐 이 얘기거든. 그래서 우리 이제 감소함수를 이렇게 이제 그려보면 지수함수하고 로그함수는 요걸 이제 기준으로 얘가 0,1이야.
예.
그럼 지수함수가 이렇게 생겨야 돼. 밑이 1보다 작으면. 그래서 이렇게 그리라는 거예요. 응? 그러면 이제 로그 함수는 1,0 지나고 a, 1 이제 이렇게 지날 거잖아. 그럼 만약에 여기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만약에 만나면 여기를 지나야 되고 얘도 만나야 되고 이렇게 와야 돼서 여기서 만나면 대칭으로 여기서도 만나야 돼.
예.
그래서 하나, 둘, 세 개가 돼.
아.
안 만나면 저기서 안 만나면 여기서도 안 만나야 되니까 이렇게 와가지고 한 개가 돼.
아.
그래서 감소함수는 한 개 또는 세 개거든.
어.
그래서 저쪽에서 만나냐 안 만나냐 이제 이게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근데 저거를 이제 구분하는 거는 지금은 못해서, 그래서 99를 가지고 볼게. 그럼 98도 똑같이 할 수 있으니까 루트 2의 x승하고 로그 루트 2의 절대값 x의 계수를 구하시오. 계수니까 그래프를 그려야 되죠.
예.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로그 루트 2의 x승을 그려보면 1일 때 0이고 뭐 이렇게 이제 생겼어. 그럼 마이너스 1일 때도 0이고 이렇게 생겼다.
음.
대칭이니까. 자, 그러면 2의 x승이 0일 때 1 요점은 지나야 되고 이쪽은 뭐 이렇게 될 거니까 반드시 하나는 만나겠죠. 그럼 이제 이쪽에서 이제 만나냐 안 만나냐를 봐야 되는 건데, 얘는 루트 2의 x승이고 얘는 로그 루트 2의 x니까 얘네 둘이 서로 역함수지. 그러니까 y는 x랑 얘가 이제 만나냐 안 만나냐를 보면 되는데, 루트 2까지는 얘가 이렇게 만난다니까.
네.
2하고 4. 응. 루트 3은 안 만나고. 그래서 이쪽에서 2개, 이쪽에서 1개, 그래서 총 3개.
이건 그냥 뭐 외워둘 수밖에 없어. 손으로 그리는 거는 부정확하기 때문에. 예, 루트 2는 만나고 루트 3일 땐 안 만난다. 뭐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밑이 같은 지수하고 로그는 그 역함수 쓰는 거야. 역함수. 그러면 저기 106번 같은 경우는 어때? 하나는 2의 x승이고 하나는 로그 2x니까 아, 얘네들이 역함수구나 이렇게 되는 거야. 그지?
예.
그럼 마이너스 x 더하기 k는 y는 x에 대해서 수직이니까 얘네들이 이제 서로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라고.
예.
그러니까 a를 t, 2의 t승 이렇게 두면 b는 2의 t승, t 이렇게 이제 된 거야. A, B, C, D 이렇게 많이 놓지 말고 최대한 적게 놔야 되니까. 그래서 106번까지는 이제 그런데 107은 그냥 하나 풀어줄 건데, 자, a가 1보다 큰 실수에 대해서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4가, 자, a의 x 마이너스 1승 a 로그 a의 x 마이너스니까 밑이 같은 지수하고 로그니까 역함수인가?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어. 근데 요거는 x에서 1 뺐잖아.
네.
그러면 역함수에서는 y에다가 1 더해야 되거든, 반대로. 근데 요거는 x에서 똑같이 1을 뺐네. 그지? 그래서 일단 그거는 나중에 생각하시고 a의 x승하고 로그 a의 x를 이제 먼저 보면 얘네들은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었어. 근데 얘를 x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한 거고 얘도 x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그럼 원래 있던 y는 x도 같이 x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을 해야 되잖아. 가운데 껴져 있었으니까, 그지? 그러니까 그대로 셋을 평행이동한 거야. 그러니까 y는 x를 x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하면 y는 x 대신에 이제 x-를 넣어야 되는 거니까 요거에 대해서 이제 대칭이 된 거야. 얘네 둘은 같이 이렇게 평행이동을 해서. 자, 그래서 y는 x-1 하면 이제 여기에 있어서 얘가 이렇게 이렇게 이제 대칭이 돼 있는 거야. 하여튼 밑이 같은 지수 로그는 어떻게 해도 다 아예 역함수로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야. 그래서 원래 거에서 이렇게 평행 이동한 거야. 그래서 얘랑 마이너스 x 더하기 4니까 어차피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얘랑 얘는 이제 얘에 대해서 대칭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점이 근데 요게 얼마래?
요 길이가 2루트 2래. 그러면 이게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1대 1대 루트 2니까 여기가 2가 되는 거죠.
네.
그래 여기 2루트 2잖아. 그럼 요 점이 t, a의 t-1이면 요 점은 t 플러스 2, 로그 a의 이제 거기에다가 t 플러스 2 넣어봐. 그럼 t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 간격이 2가 돼야 되니까. 그러면 얘 기울기하고 얘 기울기는 서로 수직이, 얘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얘 기울기는 얘가 마이너스 1이죠?
네.
그럼 마이너스 1이니까 이제 집어넣으시면 힘들구나. 어? 그러면 우리 요점 알 수 있지 않나? 여기 x 마이너스 1하고 마이너스 x 더하기 4의 교점이잖아. 그죠? 그럼 2x가 5니까 요점이 2분의 5, 2분의 3이잖아.
2분의 5, 5 2분의 5, 2분의 3 3
그지? 그러면 어차피
1 1.
여기서 1 간 거잖아. 여기서 1 간 거고, 그지?
네.
그러니까 t가 2분의 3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대칭을 이용하면. 뭐 구하는 거니, 그래서?
넓이.
넓이.
요.
C는 뭐, C는 요점이 C인데? C는 뭐야?
0,25분의 4.
0, A를 찾아야지 뭐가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이제 여기가 2분의 5에서 1 더하면 2분의 7이죠, 요게?
네.
요게 요거였니? 요게 2분의 3이었니? 그러면 이제 2분의 3, A의 2분의 1승인데, 그죠? 그럼 이제 여기가 2분의 3이지?
2분의 5.
그러면 여기가 거기다 1 더한 거니까 요게 2분의 5가 돼야 되는 거야. 그래서 A가 4분의 25. 아, 뭘, 문제에서 뭐고, OA, CAB 구하라는 거 아니야? 이거?
네.
그럼 뭐 굳이 AB가 안 찾아도 되겠네. 얘는 0 집어넣으면은, 찾아야지 A를 아는구나.
25분의 4.
A분의 1이니까 25분의 4지? 요 점은 요거 기준으로, 얘가 2분의 3, 2분의 5죠? 그럼 요 점은 2분의 7, 2분의 1이지? 그러면 세 점의 좌표 아니까 넓이 구할 수 있다. 하여간 밑이 같은 지수랑 로그는 다 역함수를 이용해서 이제 찾는 거야. 그래서 109번, 107번이 가장 최근에 나온 문제거든.
그 전까지는 다 저렇게 평행이동까지 안 했어. 근데 기존 걸 가지고 이제 하나 더 간 거니까 뭐 내신에서는 뭐 이만큼 평행이동 시킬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똑같이 1만큼 평행이동 시켰는데 뭐 요 길이를 뭐 4루트 2라고 준다든지 뭐 3루트 2라고 준다든지 그런 식으로 이제 조금씩 바꿀 수 있다. 자, 그래서 그 대소관계에서 뭐지? 77.
그냥 77이요?
네. 8, 82, 4, 77, 78, 82, 84. 숙제를 안 해오셔서 지금 많이 풀리는 거야.
어, 쓰러질 것 같아.
다음 주까지는 다. 내일 또 있지?
네.
와.
내일 하여튼 뭐 함수 전까지나 함수까지 많이 나가면 나갈 거니까 하여튼 다음 주까지 부지런히 부지런히 해서 채워. 미적 막 이런 거는 지금 일단 그래도 한 반학기 정도 나 1년 정도 여유가 있으니까 그런 거는 조금 조금 천천히, 이? 중요한 부분 뭐 이런 거 위주로 알아두고 당장 가까운 거를 먼저 해놓으라고, 우선순위로. 어차피 뭐 미적 엄청 많이 해놓는다고 2학기 가서 안 해도 될 것 같아?
네.
아니야. 또 해야 돼. <laughs> 어? 2학년 가서 또 해야 되고.
그도 안 한 거보단 낫지 않을까요?
안 한 거보다 낫지. 근데 일단 우선순위를 최우선으로 두고 해놔야지.
최우선 미적, 2순위 수투, 3순위 수원
그 수원하고 수투는 당장 1학기니까 수원 수투는 다 해놔야지.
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 안에서 또 중간고사 범위까지는 또 열심히 해놓고. 그러면 중간고사 복습 이렇게 살살 하면서 또 기말고사 준비를 조금씩 조금씩 해놓을 수 있잖아. 그 다음에 여름방학이 또 있고. 어차피 시간 지나면 까먹어서 계속 또 해야 돼.
안 까먹으려면 자꾸 내용을 보고 숙제하기 전에 한 10분씩, 30분씩만 내용을 항상 보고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 공부를 해. 그 다음에 문제를 풀어. 디립다 숙제만 하지 말고. 왜 내용을 자꾸 봐놓고 문제를 풀면서 깨달아야 돼. 아, 그래서 이게 이런 말이구나. 아, 뭐 이게 이런 말이구나. 이렇게 자꾸 깨달음을 얻어야 스님이 되지. 이 고등학교 가서 머리 빡빡 깎고 스님이야.
뭐 어, 쓰실 것 같아.
뭐 쓰러.